고추 5개 그려져 있는 거?
근데 이왕 매운 거 그냥 좀 센 거 하죠?
와, 너무 너무 셀 것 같은데. 저 그러다 심장마비 걸려 죽으면 오님이 책임져요.
뭐, 그때 항아리 게임 지질 말았어야죠.
그것도 맞다. 그것도 맞지. 14.
나 개 맞았어.
야, 앞에 피스키퍼 속 날려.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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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탄다. 다다음 중, 다다음 중, 마스라이 카이에나.
적 하나 더 쓰러뜨렸어.
강한 중, 강한 중.
살려줘!
다운, 다운, 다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에탄총 없어, 에탄총?
장전 중.
일단 내가 쓰고 있어요. 어때?
내놔.
어때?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오케이, 내가 이거 여기 에너지 ammo 드림. 경탄도 드림.
저기 넉다운 쉴드예요. 레벨 1이 있어요.
발소리? 에너지 탄. 저기 뒤쪽에 318 방향.
오, 좋대 뻔했다.
잠깐만.
오른쪽 발소리? 우리 에어 싼 듯?
Grapple 사용 중.
내려와, 내려와.
머리 위에 있다.
공격받고 있다.
있어요, 친구들.
적과 접촉한다.
나이스.
적 쓰러졌어.
이 안인데? 와, 갈 뻔했네, 씨.
여기도 있다.
목표와 마주쳤어요.
적 하나 더 쓰러뜨렸어.
적에게
장전 중.
장전 중.
에탄이 없어, 에탄.
나 어떡해! 아, 카테고리! 맞네, 나 저스트 채팅이네. 45? 아!
뒤에 한 팀 더 온다.
맞다, 카테고리. 아, 감사합니다.
발각됐다. 공격받는
카테고리.
두 팀이야.
해야
나 키트 줄게.
목,
키트랑 실베. 여기 떨궈놨어.
꺾기, 목 꺾기 장인.
장전 중.
우와! 와, 아주 그냥 두 분 다 일취월장 하시는구만.
충전 중.
치료 중이다.
이어져!
테르밋 수류탄 공격.
자.
다른 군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마지막 한 명이었어.
하나 누워있어. 최소 2대2.
이번엔 내가 킬 리더 같은데?
All down.
이 가까이에 있어요. 적에게 사격 개시.
개피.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목표를 찾았다.
간다.
어디 있는데, 하나?
쉴드를 충전하는 중.
여기 앞에.
개피일이야.
다운, 이 새끼 다운.
옥상에 하나 있어.
간다 새끼 다운, 간다 새끼 다운. 나 어디? 옥상 여기? 올라가는 중 마스트 라이크 타이거.
하나 다운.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나이스.
으이,
방금 그게 저 팀 마지막 한 명이었어.
있네. 왜 이렇게 안 맞아?
70.
88. 다운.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다운, 다운. 라스트 어딨어?
발키리가 이 안에 있는 것 같아.
네 친구 데려와.
적을 처치했다. 실드 충전.
살린다.
88? 아, 어딨어? 또 찍혔어, 또 찍혔어. EMP. EMP 뭐야? 아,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여기 공격받고 있어.
못 써버려, 일단. 어딨어?
제법인데 챔피언을 잡았어.
여기다. 41? 80, 82 정도? 뭐 위험한걸? 자꾸 풀리겠네. 이거 머리 위에 있어요. 머리, 다 머리 위? 뭐야, 이게 아니네.
하나 다운.
다른 군대가
나이스. 올라간 중.
하나 다운.
마치 라이크 하이에나. 정조준! 후바퀴! 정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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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조준!
장전 중.
이쪽으로 떴어, 이쪽으로.
공격받고 있어요.
저기 치료 중이다.
야, 죽어, 이놈들아, 좀. 나 진짜 엄청 돌아다니네, 아주 그냥. 어때? 어땠어? 오케이. 여기 위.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머리 위.
Grapple 사용 중.
45?
잘 박아.
배터리 빠는 중. 와, 이 친구 나중에 매서운데?
나대면 죽음, 나대면 죽음. 나대지 마세요. 걔들 온다.
케어 패키지가
일로.
점프 탔음, 점프 탔음.
저쪽에 적이 있어요.
여기도 있어.
뭐, 점프 탔는데 어디 갔어, 얘들? 일로 가네, 일로 뛰는데, 그냥 쟤들? 돌아가는데? 일로?
우리도 가, 그럼.
시대 잘못가 빠르게.
어, 여기 공 꼈다, 공 꼈다.
무슨 공? 레버공?
어, 레버공, 레버공.
레버공 확인.
내 앞이다, 내 앞이다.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나이스 나이스 왔어.
겨우 30초 남았어요. 링은 가깝고요.
하나 다운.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대형 수류탄 공격.
개불사 같다.
그지같이 썼으면 이렇게 해야지. 멀티네.
여기 ultimate skill 촉진제예요.
확인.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 보여요.
알립니다.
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올라가는 중.
적 쉴드를 충전하는 중.
내 뒤에 있다.
머리 위? 머리 위에 있어요? 확인 확인.
아, 저기? 오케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저 위에 있어, 저 위에.
쉴드 충전 중.
우리 가야 되네.
이거 아플 텐데?
가야 해요.
어.
55. 하나 컷, 얘는 컷, 이 친구 컷.
쉴드를
배터리 13개.
수리 중.
오른쪽 소리.
1분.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꿀맛, 꿀맛, 리얼 꿀맛.
오른쪽 소리.
궁 쓸게요.
일단, 공 써봐.
오른쪽이랑 왼쪽 쏘고 있거든요. 이 줄 궁 쓸게요.
공 써봐. 힐라인 깔아줘.
여기, 여기, 여기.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이스.
나요.
45.
적.
86. 진짜 실패인데 저거. 블러드하운드는 실패?
친구들, 적을 더 쓰러뜨렸어요.
뛰어가는 중, 밑으로 내려가는 중.
적을 처치했어요.
하나 주변에 떨궈져 있거든.
쉴드 충전 중.
하나 죽어 있는데? 어디냐? 여기 있다.
블러드하운드는 진짜 실패였는데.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여기, 여기. 또 싸우네, 쟤들.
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내가 썼어, 내가.
훌륭해요. 쉴드를
별로 안 돼.
1, 2, 3?
어. 나 에탄 좀 찾아줘봐. 에탄 30발 있어.
해산 없어. 기다려봐요. 뒤에, 우리 뒤 소리?
어, 앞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앞으로 들어가 있어봐.
우짝으로 숨어야 되는데, 그럼?
아니, 아니, 아니. 숨 쉬지 마, 그냥. 일로 와봐. 어차피 들켜. 잘못 왔다. 좆됐다. 이거 낭떨어졌지?
어때? 살리는 소리?
쟤들이 붙여줘서 약간 나도
이미 살렸네. 오른쪽 왼쪽 다 살렸네.
왼쪽부터.
확인. 얘는 끝났고 오른쪽 살렸어.
한 팀을 다 해치웠네.
오른쪽도.
멋진 걸.
예.
절대 막아.
뒷라인 설치.
45 90.
아크스타 투척.
여기 있었다. 여기.
적에게 공격받고
아,
적 처치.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가는 중. 살리는 중, 살리는 중.
해봐.
풀 다운. 죽어 이놈아.
나이스.
아,
장전 중.
이게 빠르기. 어때? 어땠어요? 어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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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어?
디보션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배가 꽉 찼구만.
찔러 빠르기. 찔러 빠르기. 일러 빠르기. 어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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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어메이징. 그럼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진짜, 예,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알러지 진짜 있어? 로스트아크 하면 뭐 증상이 있어요?
예, 예, 예. 진짜로. 예, 증상이 좀 심해요. 로스트아크 하면은,
인증하세요.
에탄 줘요, 에탄. 에탄 내놔, 에탄 내놔.
나 에탄, 나 이미 쓰고 있어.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한가까지 먹었어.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장전 중.
네, 가면. 뭐, 먹어가 빠르기.
적 버스.
아,
어딨어, 이 새끼 안 보여.
나 이제 갑바치 와야 돼.
하이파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가는 중, 가는 중.
갑박했어요. 갑박했어요.
내 실력 봤어?
들어가는 거? 오해님 뒤에, 오해님 뒤.
완전 멋진 팀만 보라고 보여줬어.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나이스.
마지막 멤버를 멋진데?
어, 앞에.
레벨 2에
네, 가는 중. 네.
완전 다 개피인데 이거?
네, 가는 중.
적 처치.
여기
어디요?
이쪽에 적이 있어요.
1층에.
여기 밑에?
아, 근데 진짜 괜찮아요.
확인, 확인.
저 혼자 하면 돼요.
아, 혼자.
적에게 사격 개시.
있습니다.
세열 수류탄 공격.
뒤로.
세열
어,
이번엔 내가 쓰러졌어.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요. 내가 있으니까.
와, 진짜 다 피일이야, 다 피일. 아, 진짜 잡혔다. 잡아줘, 잡아줘.
마지막 멤버를 처치했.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요, 한글님?
다들 잘하셨어요.
한글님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도와줄게요, 친구.
아, 다행이에요.
안
제가 늦지 않아서.
아, 이게 정신이 지금 혼미해서.
괜찮아.
네.
바로 밑에. 흰갑.
적 처치.
나 좋겠다.
야, 제 앞에.
그거
둘 다운, 둘 다운. 제 앞에? 아니, 나 오인이 앞에구나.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장전 중. 그게 마지막 팀원이었나봐요.
어메이징. 타고 가는데?
필.
장전 중.
저 날아가는 거, 하늘에.
한 대만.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여기 위에 싸운다, 여기 위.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장전 중. 적을 처리했다.
장전 중. 그래플 사용 중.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오케이. 떨어지는데?
적 제 실.
안 보이죠.
여기도 소리 나네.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적이에요.
위에 거 잡아놨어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실드 충전 중.
한 번 더.
빨갛네, 친구. 잠깐.
천천히, 천천히.
어, 완전 개피인데.
뭐야, 얘 뭐야, 디보션이구나. 아, 저기.
하고 있어요, 친구들. 실드 충전 중.
내가 더 구석으로 갈 거야. 내가 더 구석으로 갈 거야.
장전 중.
아, 혼자 살겠다고?
여기, 야, 앞에, 오, 여기 앞에, 오케이. <laughs>
우리 이중 가보지.
짝이야, 이거.
장전 중.
뚫어봐.
<laughs>
나이스.
적 처치.
어, 나 눈 감겨. 나비.
오.
장전 중.
와, 나이스.
한 팀을 다 해치웠어요.
바로 갑박아라.
이제 수리 중.
아, 그거 쓰지 마.
이제 시간 보내려고.
올라가 살립니다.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장전 적이 쓰러졌어.
Enemy down 어디에요? 왼쪽이에요? 왼쪽?
여기, 여기, 여기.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아, 뭐 항상 잘 풀리죠, 전.
적에게
아시잖아요. 그냥 잘하는 스쿼드.
사격 개시.
잡았다. 네, 들어와.
링 닫히고
근데
준비된 사람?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좀 불리하긴 해.
나요.
네, 저 링 돌아갈 때 절로 돌아오밖에 못 돌아가긴 하는데.
이거 여기. 어, 쟤들 튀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나 보다, 한 팀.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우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사격 개시. 적 처치.
뭐,
여기 있다.
목표 발견. 적에게 사격 개시.
바로 붙긴 하는데.
이쪽 올 거야, 아마.
목표와 마주쳤어요.
네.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두 명 가붙어.
발각됐다.
돈 뺐어, 돈.
오케이.
수류탄이다.
천천히 해봐요.
조심.
왔다.
사격 중.
뒤에서 왔는데? 오이님 뒤에도 있어요?
그냥 집으로 가봐, 집으로 가봐. 어, 집으로 가봐.
어, 집으로 가야 돼, 이거.
장전. 실드 충전 중.
이 멀리 있거든.
적 발견.
여기, 여기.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에요.
어디 갔냐, 얘네들?
링이 축소 중이에요, 친구들. Grapple 사용 중.
앞으로 갔나 보다, 얘들.
얘 일단 여기 있는데, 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하나 다운.
장전 중.
나이스.
제야.
올라왔다, 올라온다.
장전 중.
내 뒤에 왔다, 뒤에, 내 뒤에 왔어?
아크스타 투척.
집 안으로 와봐, 집 안으로.
확인, 확인, 확인.
팀 전체 제거했다. 우리가 오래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 사격 개시.
친구들. 실드 충전 중.
이거 공수 붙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괜찮아.
많이 깠어, 많이 깠어. Nice. Last 여기.
개피.
Nice.
Nice. Easy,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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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가볍구만. 아, 손 너무 풀었나?
가볍구만.
어, 이게 누구야?
당신이 에이펙스
아.
선댕이 hi.
챔피언입니다.
어, 오랜만이다. Hi hi.
치링치링. 방광벨, 오. 오.